오른쪽 열렸어. 끝내주는 한때. 호, 여기까지 오다니 놀랄 노자로구나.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멍청이 킹다이스를 박살낸 것은 물론이고 약속대로 영원계약서를 모두 회수했구나. 그걸 넘기고 나와 한편이 되자꾸나. 흠. 아니요 새끼야. 딴 놈들처럼 뒤통수를 치겠다 이거냐? 약속을 저버렸으니 혼을 내줘야겠군. 자, 여기는 과연 몇 틀을 해야 될 것인가? 어? 오케이. 어, 그래요. 공격이 살짝 난해한데? 이거 어떻게 피하라고? 머리가 없어졌어. 아니, 뭐 거미가 됐노 갑자기. 오케이. 에? 아, 저 버팔로처럼 생기게 되면은 피해야 된다. 아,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피하는데? 알려줘. 아, 오른쪽으로 끝까지. 오케이. 새끼야, 내가 니 죽이려고 진짜 얼마나 지금 얼마나 개고생을 했는데. 자, 오른쪽 끝으로. 오른쪽 끝으로 가서 오른쪽을 치고 있어야겠다. 여기서 점프. 예? 점프 대시를 해야 되네. 확인했어. 잠깐만, 여기는 어, 요거 들자. 요쪽 치고 있어야죠. 예? 아, 오케이. 아, 저 뒤에서 알려주네, 어디서 나오는지. 하겠다. 거미.
오른쪽에, 아, 왼쪽에서 오죠? 점프 대시. 오케이. 아, 이 동체 시력이 아, 진짜 어마어마하게 되는데? 오케이. 아, 점대. 잠깐만, 이거 상점 한번 갔다 와보자. 뭐 있는지. 쓸만한 게 있지 않을까? 아, 쉽지 않아. 사정거리는 보통, 음, 요거 하나 사. 일단 다 사봐.
Here's a real high-class bout. Here goes.
공속이 되게 느린데 이거? 오케이. 일단 되게 편하긴 해. 상당히 편하긴 해. 거미. 아, 한 번 더야? 뭐야? 아, 이 패. 오케이. 가라고? 오, 뭐 지역이 바뀐다, 에? 오, 야, 미안하다. 아, 너무 무서워 보여. 일단 써봐. 에? 폭탄이 터지는데? 도끼. 아! 얘 필살기 뭐냐? 어, 패링인데 저거? 에? 야, 그래도 이거 무기 세다. 요거 끼자, 님들아. 역시 돈을 써야 돼. 그죠? 무기를 좀 좋은 걸로 바꾸니까 괜찮다. 오씨, 바로 뒤에서 나오노?
피해주고 무리하게 필살기만 안 쓰면 돼. 괜히 응! 괴, 괴, 아! 괜히 무리하게 썼다가 피만 달아요. 그죠? 피해주고. 자, 다음 페이지 가자. 가자고. 어서 오고 악마. 그래. 저 핑크색이 폭탄이구나. 저거를 그러면 패링을 하면은 어떻게 되는겨? 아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어, 왜 이리 화났노, 얘. 미안하다. 아니, 아니, 발판이 없어졌어, 씨. 아, 여기가 삼 패다. 오케이. 다시 가. 패링 해주고. 뱀. 점프 대쉬. 일 패는 뭐 익숙하다 이제. 아, 이 물방울만 어떻게 잘 피하면 돼. 아, 귀신같이 맞아버리죠. 다섯 칸 모았고 일단 넘어가자. 첫 번째 그 칩 떨어지는 장소만 보고 필살기 쓰자. 오케이. 저쪽. 아, 좋아. 요 패링 한번 해보자. 아, 패링을 하면 그냥 없어지네. 넘어가지고.
오케이, 다음 페이지. 자, 좋아. 오케이, 왔고. 피해주. 으아, 쉽지 않아. 필살기를 모았다가, 아, 오케이. 택틱을 좀 바꾸자. 필살기를 모았다가 저때 털자. 저 침 뱉는 애들 나온, 나올 때. 동의하십니까? 오케이. 아, 나. 안 되는 뭐 괜찮아. 물론 안 맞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어쩔 수가 없죠? 피해주고 가보자. 필살기를 모읍시다. 다섯 칸 모아야 돼. 도끼, 폭탄, 한 칸만 더. 오케이, 다 모았다. 이러면 딱 맞지? 오케이. 요때 털자. 요 말이야. 뭔 말인지 알겠죠? 넘어가서 피해주고. 아, 까비. 제발 넘어가라. 안 넘어가? 아씨. 아, 언제 끝나냐.
This match will get red hot.
음, 필살기를, 어, 초필살을 두 번을 써야겠다. 뭔 말할? 일 패에서만 요거 짜투리 쓰고 저기서는 두 번을 써야겠다. 대충 감이 왔어.
Tactic을 바꿔버려야 돼. 막힐 때는 tactic을 바꿔야 돼. 좋아요. 피해주고. 가자. 아직 아니고. 가자. 어. 휴. 폭탄 패링해주고. 도끼는 한번 지나가면 두 번째 칸으로. 지금 폭탄 네 칸. 갈 때가 됐는데 이 친구가 폭탄. 오케이. 넘어갔고. 여기서 어, 왼쪽 지우자. 좋고 해주고 왼쪽도 죽여주고. 아, 너무 욕심냈다 이거는. 여기서 필살기 모아야 돼. 아, 오! 왜, 왜? 야, 나도 울고 싶다, 야. <laughs> 오케이. 마지막에 우는, 우는 거네. 오케이. 제발 그만해다오. 뱀. 좋아, 좋아. 그만 좀 하고 싶다. <laughs> 아니, 다크소울이야, 진짜. <laughs> 끝이 안 보여. 자, 거미 나오겠죠? 오케이, 거미.
세 번, 네 번. 한 번 더 하나? 오케이. 갈 거잖아, 이제. 그렇지. 자, 풀피다. 이번에 깨야 돼. 이번에 못 깨면 이거 더 이상 킹기 안 온다. 자, 폭탄 깨주고. 좋아요. 여기서 이쪽으로 넘어가고. 오케이. 넘어오긴 했는데, 아, 필살기가 안 찼어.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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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털어. 제발. 제발. 아, 아, 나도 울고 싶어, 친구야. 나? 아, 아, 이 분 십사 초 걸렸고요. 피 두 칸 남았다. 와, 드디어 악마 잡았다. 두 형제는 악마에게 승리를 거두고 항복을 요구했어요. 악마씨 항복을 받아들여줄게. 컵헤드는 실실 웃으며 말을 이었죠. 그치만 아직 볼 일이 남았어. 그리고 컵헤드와 머그맨은 영혼 계약서를 모조리 파기하여 악마가 만든 영혼의 덫에서 잉크동, 잉크통 섬의 주인들을 구해냈답니다. 주민들. 어휴, 얼른 모두에게 자랑하고 싶어 컵헤드가 말했어요. 둘은 고향을 향해서 있는 힘을 다해 달렸죠. 누가 먼저 도착하나 겨뤄볼까? 머그맨은 농담을 던졌어요. 마침내 고향에 도착한 둘은 모두를 한데 모았어요. 그리고 컵헤드가 큰 소리로 외쳤어요. 모두 악마에게 진 빚에서 해방되었어요. 머그맨이 거들었어요. 이제 우리를 더 괴롭히지 않을 거예요. 컵헤드와 머그맨에게 찬사를 보냅시다. 다들 만세를 부르기 시작하자 주전자 장로님은 무척 자랑스러운 기분이 들었어요. 축하의 자리가 시작되었고 두 형제는 다시는 말썽에 휘말리지 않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리고 그 각오를 다 지켰답니다. 물론 훗날 다른 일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말이에요. 와, 끝! 이야, 소울 세이브. 업적이 소울 세이브로 뜨네요. 와, 끝났다 그래도. 그죠? 아니 진짜 다크 소울이야 이거. 어? 아, 그래도 무사히 끝났습니다 진짜. 아, 아, 진짜 힘들었다. 디엘씨가 남았긴 한데 디엘씨를 다음에 할까요 님들? 왜냐면 이거 디엘씨까지 만약에 하잖아? 그러면 이게 너무 님들이 볼 게 컵헤드밖에 없어. 계속 컵헤드만 올릴 수는 없잖아? 님들도 좀 질리고, 그죠? 다른 게임을 하나 올리고 디엘씨를 하든 뭐 하나를 하고 하든 다른 거를 하고 하자. 어, 저 한번 쉬었다 오는 게 이 템포에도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너무 <laughs> 힘든 게임만 했어. 어, 리뷰? 재밌습니다. 어, 재밌어. 할만해. 근데 그 요런 retry에 대한 그 거부감이 없, 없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좀 할만하고, 이 시간 박으면서 막 깨는 거를 싫어하는 사람들 있잖아. 뭐 스토리 게임 위주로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어, 안 하시는 게 <laughs> 정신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진짜 하다 보면 화가 많이 나거든요. 진짜 이, 이 단전에서 끌어올라 욕이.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어, 그래서 뭐 재미는 있었다. 저는. 저는 다른 게임도 이런 뭐 레이드 같은 거 도는 게임도 좋아해가지고, 음, 뭐 스토리 게임도 좋아하고 그런 게 좀 적절히 합해져 있는 게임이 아닌가. 스토리 십, 다른 거 구십이다 이 게임은. 스토리 십 퍼센트, 나머지 뭐 보스 잡고 뭐 스테이지 깨고 이런 게 구십 퍼센트. 뭐 어쨌든 리뷰 뭐 후기 요런 건 여기까지 하고, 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엔딩 크레딧이 제 생각에는 끝이 없을 것 같네요. 계속 올라갈 것 같아. 어, 말은 여기까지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도 재밌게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